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이제 김백장입니다. <laughs> 저희 엄마 또 숟가락으로 또 이제 엄마 이거 다육이 이거 왜 했어? 왜 시작했어?
이거?
다른 애들은 다 크는데 얘만 하기 싫어서 안 했다고 그랬잖아.
응, 응, 응. 재우고. 그랬는데 저고치도 다 섞어갔어.
아, 저것도 그러니까는 엄마가 솎아주기를 했는데 솎아주기 한 애들은 잘 크고 하기 싫어서 안 한 그 두 개의 판에 있는 다육들이 상대적으로 안 큰대요.
이제.
그래갖고 엄마가 결국에는 지금 엄마 벌써 저건 한 거야?
응, 다 했어.
저 벌써 했어? 야, 다 빠르네.
어머, 여지껏 했구만, 참나.
어? 여지껏 했다고? 아까 밥 먹기 전부터 했어?
그래요. 아까 밥 먹기 전부터, 밥 먹기 전에 저거 세 개 하고 밥 먹었어.
아, 그래? 어머, 그랬어?
이것도 보통 문제인 줄 알아?
제가 엄마한테 엄마 이 꼬지 진령난 아니 이거를 하나 러블리로즈 하나 떨어진 걸 여기다 버렸길래 내가 다시 주워놨더니 엄마 이 진령나서 하기 싫대요. 이거 물 잘 줘야 돼서 또 그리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솎아주기 해야 되고.
응, 그래. 이제는 잘 키웠잖아. 그래서 이제 잘 클 거야. 이렇게 키워놨는데.
여기도 여기 자 이런 거 저기다 <laughs> 저기
아따. 건설도 못하면서 그냥 욕심만 많아가지고.
뭐 욕심 많아서 그런다고? 뭐래.
아까워서 그러는데 나는 그러지, 그러게.
꽂아놓으면 나잖아. 불쌍하지.
밖에 있는 거 봐봐. 밖에다 내놨더니 다들 보고 지나가면서
진짜? 밖에도 있어? 아, 뭐 테이블에? 그거 못 봤는데.
저쪽 테이블.
나 그거 봐야 되겠다.
그래. 어머, 이거 이렇게 컸다고 그래.
완전 러블리로즈 잎꽂이 장인이야, 엄마가. 우리 거의 진짜로 엄마 개수로 치면 거의 하나도 안 죽고 다 했나봐.
안 그래.
진짜 몇 개, 손에 꼽게 죽고, 그치?
나는
그 많은 게 다 된 것 같아.
얘네들이 내 물 먹고 잘 살아서 그래. 다, 여기는 다 삼두, 삼두, 다 삼두, 삼두.
삼두? 삼두? <laughs>
어떻게 이렇게 삼두가 다 붙어갖고 이렇게 잘 났는지 몰라.
엄마는 이거 우리 일주일에 한 번 물 주나? 더 자주 주나?
일주일에 한 번이 뭐여. 여름에 이틀 만에, 3일 만에 맨날 왔어.
2, 3일 만에 한 번씩 줬어?
뭐 내가 오면 소리도 없이 옮겨그지. 날마다 와서 이거도 하고 저거고 저 디톡스 때문에 맨날 와갖고는.
리톱스? 리톱스도 그렇게 물을 줬어, 그러면?
그럼 그 새끼 때.
대박.
그것 때문에 왔지 내가 뭐.
그 새끼 때문에 왔어?
그래.
<laughs> 리톱스?
이제 들어오려고 내가 거기다가 다 저기 해버렸어.
아, 저희 엄마도, 엄마 리톱스 뭐가 이뻐?
난 다 이뻐. 그거.
그것은 다 이뻐?
응.
아, 희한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해가 안 간대, 엄마. 그거 왜 이쁜지.
이해가 안 간대? 아우, 나 그것이 이뻐. 그냥 보면 안 좋아해.
아빠도 그거 좋아해? 아빠 리톱스 안 좋아해?
<laughs> 응.
그러니까 아빠 뭐 좋아해?
아빠?
응.
아빠도 좋아하는 특이한 게 있어. <laughs> 그?
만손초?
만손초.
아, 방울복랑 만손초 이런 거.
응, 그거 뭐 <gasps> 뭐야, 잎꽂이 뭐 거기 우리 집에 그냥 분갈이 해주라고 아빠가 지금 맨날.
어떤 거? 만손초?
만손초 내가 분갈이 하려고 갖고 왔다. 씻어 여기서 키우고 있다뇨.
아우, 만손초는 진짜 세상 안 이쁘던데. 근데 그게 꽃이 엄마 이쁘대.
나도 모르. 그래요?
우리도 꽃은 안 봤는데 만손초가 엄마 꽃이 이쁘다 하더라고.
안 봐. 아니 그리고 그렇게 뭐 저기 한다고 하니까 그냥 그게 반해가지고 잘 키우면 너것들이 잘 듣고 하고 그런 것 같아.
아, 이름 때문에?
응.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어.
그 아빠가 그런 것 같아. 그거는 더 사랑을 주는 것 같아.
아, 밖에 있는 러블. 자, 엄마가 그거 리톱스 해놓은 것 좀 보러 갈게요. 저희 친정엄마 최애 바운더리 구역입니다. 갖고 리톱스가 조그마한 쪼맹쪼맹한 그런 화분에 막 하나씩 예쁘게 심겨져 있었잖아요. 그거를 세상에 요 큰 화분에다가 다 옮겨갖고 훅 이렇게 묻었습니다. 이제 잘하셨죠. 이렇게 볼록하게 해갖고 너무너무 잘 묻어놨네. 근데 이거 했더니만 이게 리톱스가 부족한 거예요. 갖고 엄마가 리톱스를 더 사서 저기다 더 보충을 했다는. 어머, 어떡해. 미쭈리 언니가 선물해주신 리톱스 여기 안에 같이 섞여 있습니다. <laughs> 예쁘게 잘 키울게요. <gasps> 예쁘다. 꽃 폈다. 예쁘다. 예쁘다. 아, 요즘에 꽃 피는 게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도 예쁘죠? 예쁘다, 예쁘다. 아, 요 노란 꽃댕이 너무, 너무 예쁘다. 여기 마호가니 꽃 피는 거 보세요. 이 마호가니 꽃 폈잖아요. 아, 이 브루게리. 아, 요거 엄마가 이거 부비부비 해줬나? 씨앗 맺혔으면 좋겠다. 이게 씨앗이 맺히면, 이렇게 좀 이렇게 그 단단하게 그게 이렇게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부비부비 해줘서 수박 다 저기 할 거야.
그래? 저 선인장 색감 너무 예쁘죠? 아, 저거 프리즈다육에서 판매를 했었던 거. 그렇게 크게 기대하지 말라고 했는데 오래 살아요. 저 오래 살고 있어요. 아, 여기. 자, 요거도 예쁘다. 엄마가 여기도, 이거, 여기도 어디에 있던 걸 옮겨준 거지? 작은 화분에 있었던 거를 옮겨줬나? 화춘, 저는 이거 볼 때마다 너무 예뻐요. 화춘 얼마나 단단한지 돌덩이 같아. 진짜로 너무 예뻐. 자, 밖에 있는 러블리 로즈 한번 보러 갈게요. 아, 요거. 예, 완전 여기 이거는 다른 잎꽂이들. 요거는 초연 잎꽂이 같죠? 아, 요거 예쁘다고 잎꽂이들 여기도 있네. 요거 이건 먼노인데 잎꽂이 요거 먼노네. 아, 예쁘다. 오늘 <laughs> 어머, 샴페인 애기들 다 파갔네. 샴페인 애기들. 지금 요 샴페인 애기를 그 잎꽂이 한 거를 매니아님들이 오셔갖고 팔으라고 팔으라고 그래갖고 저 엄마가 그 2,000원에 판매하신 거예요. 갖고 오셔갖고 <laughs> 아, 하기 싫은데 말을. 그래서 네, 그러셨어요. 가격을 여러분 진짜 매기면 아우 그거는 안 돼요. 진짜로 그게 <gasps> 예쁘죠? 자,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요거 오, 잘생겼다. 비 맞고 그냥 아주 그냥 햇볕에 그냥 달달 달궈진 러블리 로즈. 이거 누다인데, 누다. 요거는 마커스. 자, 이렇게. 그래서 저희 엄마가 이건 뭔지 모르겠네. 떼글떼글한 것이 팅커벨 같기도 하고. 요거 지금 미인유들 잎꽂이. 미인유 잎꽂이. 요거는 그때 했던 바나나 목걸이 잎꽂이. 아유, 제 다육들인데 아주 그냥 꼬리 말이 아니에요. 여기에 있었던 그 큰 화분 멕시코 미니마 어디 갔지? 멕시코 미니마? 응? 그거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는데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자, 요거는 백봉국, 벙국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는 비 다 맞고 여기서 있기 때문에 얘는 뭐 잘 살고 있죠. 아주. 자, 여기 제 거 늘어지는 애기들. 아, 엄마 거, 그 엄마가 분갈이 하는 거 보다가 지금 또 나와서 또 딴 거 지금 열심히 보고 있죠. 이렇게 예쁘다. 여기도 예쁘다. 너도 예쁘다. 이렇게 예쁘죠? 제가 이 땅바닥에다가 분명히 루비랑 막 다 심어놨는데 다 어떻게 했는지 몰라. 엄마가 다 뽑아버렸나? 왜 뽑으셨대요? 그냥 겨울 나는지 한번 보려고 다 해놨는데. 이렇게. 요거는 그때 한 번씩 적심했던 그 장미허브인데 이렇게 지금 애기들 지금 나오고 있어요. 삽수들이 그 키가 얼마나 컸는지, 아, 저는 이게 잘 안 돼요. 라디칸스가 납작하게 커야 되는데 이렇게 막 키가 막 커. 이게 잘 안 돼요. 이 워터메리는, 아, 이 워터메리 색감 진짜 예쁜데 얘도 자꾸 웃자라서 커. 워터메리도 한번 좀 납작하게 예쁘게 한번 키워봤으면 좋겠어요. 워터메리. 요거는 제가 예전에 수미미티 그냥 그 꽃대가 아까워갖고 꽂아놨는데 이렇게 산발로 돼요. 산발. <gasps> 요거는 그건데? 홍매화 어머, 홍매화 잎꽂이가 여기서 크고 있네. 저 꺼내줘야 되겠다. 요거는, 요것도 잘 크고 있네. 요것도, 어머, 쑥쑥 컸네. 요거 9mm. 9mm. 이렇게. 아, 예쁘다. 제 거 홍포도. 제 홍포도. 아, 홍포도는 안 되겠다. 얘는 여기가 힘든가 보다. 홍포도는. 자, 여기가 지금 노지거든요. 뭐 거의 막 <laughs> 노지에서 지금 크고 있는 다육들. 얘는 뭔데 목대에서 새끼를 달았지? 요거? 또 정체가 뭐야? 런연이 같은데?
음? 목대에 아기를 달았네. 기특하게. 자, 이렇게. 여기 있던 멕시코 미니모 어디 가는지 좀 찾아보겠습니다. 엄마가 여기다 들여놓으셨네. 이제 들여놔도 된다고 생각을 하셨나봐요. 갖고 요 녀석이 지금 들어왔는데 얘는 근데 약을 해야 돼요. 얘가 지금 이 속에 깍지가 있기 때문에 깍지 약을 해야 됩니다. 깍지가 막 그렇게 한 번에 쉽게 막 그렇게 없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 녀석은 예의주시 대상입니다. 얘는 이름이 콜드브루, 콜드브루. 와, 콜드브루가 완전 다른 얼굴을 해갖고 진짜 깜놀, 진짜 깜놀. <gasps> 꽃도 담배 진짜 너무 예쁘죠. 얘는 자구를 참 희한하게 조금 그렇게 다는데 너무 예뻐. 진짜 <gasps> 너무 사랑스럽게 그냥 한 수영이 이렇게 됐어요. 요건 여미월 있습니다. 자, 여기서 빨리 빠져나가야 돼요. 안 그러면 또 계속 제가 또 이렇게 읊어대기 시작합니다. 나가겠습니다. 엄마, 여기서 벌써 팠어? 여기서 벌써 팠다고 솎아내기 했다. 이거는 똑같은, 이제 얘네도 똑같은 애였는데 엄마가 하기 싫어서 얘는 안 솎아주고 얘는 솎아줬는데 차이가 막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엄마가 이거를 솎아내기를 했어요. 엄마가 하기 싫어서 안 했는데 해야 되겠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솎아주기를 하셨습니다.
가지고 못 자라잖아.
엄마 이거 또 버렸어.
그래서, 응?
왜? 왜 버렸어? 어?
들켰네, 딱.
아니, 응? 꽂아만 놓으면 사는 거를 왜 버리냐고.
꽂아놓으면 나중에 또 심어야 하잖아.
<laughs>
뭐, 심는 건 뭐, 자네가 심는 것도 아니면서 왜 그래.
쌍두만 거기다 이렇게 심어주는 거야?
응, 짱구만 들어.
엄마 이제 물 언제 줄 거야?
물은 한 일주일 남겨줘도 돼. 왜냐면 여가, 수분기도 있고, 땅, 이제, 뿌리는 손상 안 해서 저긴데, 손 안 댔어.
젖었네, 흙이. 손 안 댔어.
살기만 하고.
오케이. 아유, 이 러블리 로즈는 진짜 저희 엄마가 이렇게 다 키워놓은 거예요. <gasps> 아, 진짜 대박이야, 대박이야. 근데 정말 재밌지 않아?
응?
재밌지 않아?
그러면,
얘는 진짜 키우는 맛이 있지. 잘 크니까.
그냥 잘 커서. 하나도 안 줘도 잘 크니까.
맞아, 진짜.
손대지 뭐, 손대는 대로.
손대면 손대는 대로 또 잘 크고, 예쁘게 반응을 해주고.
응, 응. 그래서.
그래서 예쁘지. 저희 엄마가 이거 일주일 있다가 물 주신대요. 요거 물 주는 거 때문에 <laughs> 캠핑장에 열심히 왔다고. 여름에도 2, 3일 간격으로 계속 물을 줬다고 말씀하시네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는데 베란다 안쪽하고 키핑장은 또 상황이 다르니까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활용하셔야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